안녕하세요. 가치경제 박명준입니다. 오늘은 부자가 되려면 제로섬 게임을 잘해야 한다. 하지만 제로섬 게임이 아닌 것에 위대한 일이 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로섬 게임이라는 것은 어떠한 경기에서 승자가 얼마만큼의 이득을 취하게 되면 패자는 정확하게 그만큼 손해를 보게 되며 이득과 손실의 합은 제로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즉, 제로섬 게임에서는 누군가가 이득을 취하게 되면 반드시 그만큼 다른 누군가는 손해를 보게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금융투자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막연히 경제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모두 제로섬 게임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하지만 주식을 투자해본 사람들은 그리고 부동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투자가 제로섬 게임이 결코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만약에 제로섬 게임이라면 주식에서 누군가가 돈을 벌면 반드시 다른 누군가는 손해를 봐야 하는데 주식에서 시가총액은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점차 상승하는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보면 손실보다는 이득이 더 많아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주식거래에서 손실을 보는 사람들도 있고 이득을 보는 사람들도 있을 텐데 장기적으로 보면 손실의 합보다는 이득의 합이 더 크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부동산도 마찬가지입니다. 집값이 거의 떨어지지 않고 올라가기만 합니다. 주식도 부동산도 손실보다는 이득이 많기 때문에 따지고 보면 제로섬 게임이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금융투자는 결국 제로섬 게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주식이나 부동산의 가격이 오르면 우리는 기분이 좋아집니다. 주식이나 부동산이 활황이어서 가격이 전체적으로 오르고 있다면 나라의 경제가 잘 돌아간다고 생각하게 되고 우리나라 전체가 부자가 되는 것처럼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가만히 생각해보면 주식이나 부동산이 오른다고 해도 우리는 부자가 되지는 않습니다. 주식이나 부동산과 같은 금융자산들은 실물이 많아지는 것과는 무관하고 단지 가격이라는 숫자만 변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부자가 된다는 것은 숫자가 변하는 것과는 무관하고 실물 자체가 많아져야 우리가 진짜 부자가 되는 것입니다. 실물이 늘어나지 않은 상태에서 주식이나 부동산이 오른다는 것은 돈이라는 실물 교환권의 분배가 한쪽으로 쏠린다는 뜻입니다.
이때 금융자산들의 가격이 오르는 이유는 늘어난 시중통화가 투자처를 찾아서 주식이나 부동산 시장으로 몰리기 때문입니다. 주식이나 부동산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은 가격이 오르면 실물을 교환할 수 있는 돈이 많아지기 때문에 실제로 부자가 됩니다. 반면에 주식이나 부동산을 보유하지 않은 사람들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돈의 양은 줄어들지 않고 그대로지만 실물을 교환할 수 있는 돈의 보유 비율이 줄어들기 때문에 실제로는 가난해집니다. 즉, 주식이나 부동산 투자도 역시 제로섬 게임에 해당됩니다. 누군가가 부자가 되면 다른 누군가는 그만큼 가난해지는 결과가 반드시 나타납니다. 사회 전체의 부가 점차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체감하기 어려울 수도 있지만 제로섬 게임이라는 것은 확실합니다. 우리의 경제를 지금 가장 힘들게 하고 있는 것은 부채입니다. 부채도 제로섬 게임에 해당됩니다. 부채는 대가를 나중에 지불한다고 미루고서 우리가 필요한 것을 먼저 쓰는 행위입니다. 부채에는 가계부채와 기업부채 그리고 국가부채가 있습니다. 우리 경제는 부채를 갚지 않고 만기 시점이 돌아오기 전에 또 다른 더 큰 규모의 대출을 일으켜서 당장의 부채를 해결하고 있기 때문에 부채가 점점 더 커지는 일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지금의 자본주의 경제에서는 모든 나라들이 국가 부채가 커지기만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만기 시점에 대출을 해주거나 국채를 매입해주는 금융기관이 없다면 그때는 반드시 만기가 돌아오는 부채를 상환해야 합니다. 만약에 갚지 못한다면 채무 불이행의 여파가 경제관계로 얽혀있는 모든 곳으로 파급되어서 자본주의 경제 시스템 전체를 붕괴하는 길로 이끌게 됩니다. 자본주의 경제가 무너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새로운 대출이 되지 않아서 그냥 갚으려면 국가에서 해야 하는 일은 부채를 상환해야 하는 그 시점에 살고 있는 국민들에게 상환해야 하는 총 부채만큼의 세금을 걷는 것입니다. 국가가 지고 있는 부채 덕분에 혜택을 본 사람들은 과거의 사람들이고 그것을 갚기 위해서 자신의 땀과 노력의 결과를 한순간에 빼앗겨야 하는 사람들은 미래의 사람들입니다.
혜택을 입은 사람들이 먼저 가져간 것을 나중에 후손들이 딱 그만큼, 그 혜택만큼 빼앗기게 됩니다. 혹시라도 자본주의 경제가 망하는 길을 선택한다면 그것은 더 큰 혼란과 실현이라는 대가를 요구하게 됩니다. 부채로 돌아가는 경제 역시 제로섬 게임입니다. 우리의 환경도 제로섬 게임에 해당됩니다. 우리가 오염시키고 파괴한 환경은 반드시 그에 상응하는 피해를 발생시키게 됩니다. 우리가 내다버린 쓰레기는 태울 때에 환경에 유해한 물질을 만들어냅니다. 쓰다 버린 플라스틱은 자연적으로 썩거나 분해되는 일이 거의 일어나지 않고 있으며 바다로 흘러들어간 플라스틱은 미세하게 쪼개져서 바다 생물들의 몸속에 쌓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 우리들의 식탁에도 미세 플라스틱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구온난화의 여파로 지구 곳곳에서 이상기후가 발생해서 홍수가 나거나 가뭄이 생기거나 농사의 작황이 나빠지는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것은 우리 인간들이 만들어낸 공해 때문입니다. 수력발전용 댐을 건설하면서 물길을 막고 엄청난 양의 물을 가두게 되거나 지열발전을 하기 위해서 땅속을 파헤치는 일은 전기를 얻을 수는 있지만 때로는 지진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아마존 열대우림을 개발하는 일이 결국 지구 생태계에 필요한 산소를 만들어내는 울창한 숲을 줄어들게 합니다. 원자력 발전으로 당장 싸게 전기를 생산하게 되면 발전소 가동 기간 동안 고준위 핵 폐기물이 양산되며 이것이 일으키는 생태계 유전자 오염의 대가를 영구적으로 치르게 됩니다. 물론 자연재해나 사고나 전쟁 등에 의해서 원자력 발전소에 큰 문제가 절대로 생기지 않는다고 가정해도 그렇습니다. 환경은 우리가 살아가는 근원적인 가치를 만들어내는 터전입니다. 환경이 망가지면 인류는 더 이상 지구에서 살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가 환경을 개발하고 활용하는 것도 역시 제로섬 게임입니다. 우리가 지구에서 캐내어서 사용하는 자연에 존재하는 자원들도 모두 제로섬 게임에 해당됩니다. 자연 자원들에는 현재 우리 인류가 사용하는 에너지원인 화석연료와 산업에서 쓰이는 각종 금속류와 광물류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자연 자원들은 인간의 역사보다 훨씬 더 오랜 기간 동안 축적되고 형성되어서 만들어진 것들입니다. 한번 사용하더라도 재사용이 가능한 것들이라면 괜찮겠지만 재사용이 되지 않고 바로 소모되는 자연 자원이라면 우리는 이것을 아껴서 사용하는 것이 맞습니다. 우리가 사용해서 모두 소진시키고 나면 후손들은 쓸 것이 남아있지 않게 됩니다.
자연자원들은 한정된 자원이기 때문에 누군가가 먼저 사용해서 소모하면 다른 사람들은 그 혜택을 얻을 수 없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화석연료가 우리 인류의 주된 에너지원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에너지원이 개발되지 않은 상태에서 화석연료가 고갈이 된다면 그 이후의 세대들은 에너지원이 고갈된 현실 때문에 힘들게 살아가야 합니다. 에너지원이 부족해지면 실물의 생산이 줄어들게 됩니다. 인간에게 반드시 필요한 실물 재화나 실물 서비스가 부족해지면 그 시대에 사는 인류는 지금보다 필연적으로 가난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현 시대의 인류가 먼저 주된 에너지원인 화석연료를 낭비적으로 사용해서 소모해 버렸기 때문입니다. 총량이 한정된 자연자원을 사용하는 것도 역시 제로섬 게임입니다. 제로섬 게임이 아닌 것들도 있습니다. 제로섬 게임이 한정된 것을 서로 나눠서 갖는 것이라면 제로섬 게임이 아닌 것들은 이미 주어진 한정된 것을 확장하는 일입니다. 예를 들어서 농사를 짓는다고 하면 식량을 더 많이 생산하는 일도 이에 해당되고 더 품질 좋고 기능이 우수한 휴대폰을 만드는 일도 제로섬 게임이 아닌 일에 해당이 됩니다. 제로섬 게임에서는 내가 더 가지게 되면 다른 사람들이 가져야 될 몫이 줄어들게 됩니다. 하지만 제로섬 게임이 아니라면 내가 열심히 일한 것이 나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혜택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는 일도 우리 모두에게 유익을 주게 됩니다. 아름다운 예술을 창조하는 것도 우리 모두를 기분 좋게 만듭니다. 함께 나누기에, 함께 누리기에 자랑스럽고 뿌듯한 문화를 만들어가는 것도 우리 모두를 행복하게 만듭니다. 인류의 문명을 한 단계 높이기 위해서 이 시대에 나와야 하는 새로운 사상이나 철학도 우리로 하여금 보다 밝은 미래를 열어가도록 길을 제시해 줄 것입니다. 한정된 것을 더 차지하기 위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더 많이 그리고 더 뛰어나게 생산해내는 일은 제로섬 게임이 아닙니다. 세상에 나와 있지 않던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거나 발명하거나 창조하는 것도 제로섬 게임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제로섬 게임이 아닌 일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혜택을 누리며 살아가게 됩니다. 그것이 곧 우리 인류가 만들어내는 문명을 발전시키는 일입니다. 제로섬 게임에서는 내가 더 얻으면 결국 다른 누군가는 반드시 손해를 보게 됩니다. 지금은 부자가 되려면 제로섬 게임을 잘해야 합니다.
그보다는 제로섬 게임을 잘하기 때문에 부자가 된다고 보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하지만 자신이 원하지 않더라도 혹은 자신이 인지하지 못하더라도 내가 제로섬 게임을 잘하면 다른 누군가에게 피해가 발생하는 상황이 됩니다. 거기다가 제로섬 게임은 우리가 사는 세상을 발전시키지도 않습니다. 남들이 만들어낸 것을 더욱 많이 차지하기 위한 노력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제로섬 게임이 있기 때문에 새로운 창조들이 촉진되는 측면을 부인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모두가 제로섬 게임만을 한다면 우리 모두는 더욱 힘들게 살아야 합니다. 필요한 것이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결국 망하게 됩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을 이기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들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의 몫을 빼앗아서 배부르게 사는 것이 인생의 목적이라고 한다면 우리 인류는 스스로 망하는 길을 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역사는 큰 일을 한 사람들을 기억합니다. 그 중에서도 위대한 일을 한 사람을 위대한 사람이라고 칭하게 됩니다. 우리의 역사에서 세종대왕님을 자랑스러워하지 않는 후손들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위대한 일은 제로섬 게임에서 이기는 일이 아닙니다. 제로섬 게임이 아닌 일에서 새로운 창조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창조된 그것이 우리 모두에게 오랜 시간 동안 큰 유익을 준다면 그것을 위대한 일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모든 분들이 함께 살아가야 하는 우리 인류에게 오래도록 큰 유익을 주는 위대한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